아무튼 그러면은 지금 얻어야 될 게 골프 강적 특효, 류구지켄, 이누이, 초각성 미치야 이 정도 얻으면 되고, 그 다음에 봉인 강적 특효, 사노만지로, 마츠노치후유. 아, 얻어야 될 거 많다. 이 다섯 개 중에 봉인 강적은 사노만지로 얻으면은 종료. 그 다음에 골프 강적은 저 셋 중에 두 개 나올 때까지 그렇게 합시다. 아, 아, 너무 많이 해야 돼. 너무 많이 해야 돼. 그러니까 적어도 지금 세 마리를 얻어야 돼요. 류구지켄, 이누이, 미치야 중에 두 마리, 사노만지로 이러, 이렇게 나올 때까지 합시다. 도쿄 이게 너프라고? 너무하네 진짜. 그럼 가차를 엄청 해야 되네. 와우, 도만 마크. 하지만, 하지만, 아니 근데 너무 이번에 새로운 캐릭터가 많긴 해. 중복이 되게 많을 거야. 하지만 금색에서도 나와버렸죠? 아, 그 다음에, 아, 이거 미션에서도 주는 애잖아. 이거 미션에서도 주는 애라고. 너무하구만. 하지만 좋습니다. 칠에서 여는 거예요? 오케이. 내가 도만의 토프가 될 것이다. 알겠습니다. 열심히 사세요. 근데 이번에 금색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가차 여는 게 피곤해졌어. 하지만 여기서 사노만지로 등장. 감사합니다. 아, 아, 좋아요. 얘가 뭐야? 씨, Z밖에 안 돼? Z밖에 안 돼, 얘? 그니까 씨 특효가 많지. 얘가 골프 강적 특효인데 Z밖에 안 돼. 그럼 특효가 있어도 막 엄청나게 그거 할 것 같은데. 아, 걱정이 많구만. 드라켄, 드라켄 등장. 아무튼 좋습니다. 아무튼 골프 강적 특효 하나 얻었어요. 아, 그러면은 거의 골프 강적을 세 개를 얻어야 되는 거 아니야? Z가 특효면은? 예, 얘가 그 부총장, 도만의 부총장. 아, 또 나와버렸어. 또 나와버렸어. 알았습니다. 얘가 걔지? 그 이 번대 부총장. 얘가 시바타이쥬 동생이던가? 그럴 거야.
띠링. 네. 더블 제트, 아, 일곱까지 뜰어주더라고요. 나름, 나름 이제 그래야 새로운 뿌니뿌니 회원을 만들 수 있으니까. 이번에 새로 유입되는 사람이 많겠죠? 그러니까 초대 이벤트를 하겠지? 많을 거라고 기대를 하니까 초대 이벤트까지 했겠지? 하카이. 더블 제트 무료예요? 무슨 더블 제트? 그거 말하는 건가? 그 초대로 하는 더블 제트? 그거는 뭐 돈 내고 받는 건 아니니까. 어, 일단은. 아, 근데 이번엔 콜라보 캐릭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서. 어? 미스야? 이러면은 골프 강적 특효는 두 개 나왔어요. 뽑기 개 같아서 <laughs> 접을 것 같아. 하긴 요새 다른 게임은 그 천장 시스템 이런 게 있어가지고 여러 번 많이 돌리면은 얘 따 먹어라 하면서 그 주, 주고 막 이런 게 있는데 뿌니뿌니는 그딴 게 없어가지고. 음, 폰 두 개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골프 특효 다 Z랭크야. 너무하군. 어, 팔로우 감사합니다. 마사카. 아, 근데 그, 그, 무지개가 한 번 나오고 안 나온다? 지금 사십인가요? 아무튼 링크 형식이 바뀌어가지고 이제 여기에서 님들 아이디랑 친구 코드만 넣으셈 이걸 못하겠네? 무조건 자기가 링크를 만들어야 되네요. 귀찮군. 오레와 마사카. 아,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사노만지로 얻으면은 종료인데 지금. 사노 만지로가 너무 안 나오네. 아, 하나미치 그만 나와. 하나미치! 아, 나 포인트 많지 않은데. 벌써 삼만 써가는 거 아닌가? 벌써 삼만 가까이 쓰는 것 같은데, 포인트를. 아! 사노만지로! 안 나올 듯. 그건 무지개에서 나오겠지. 이게 뭐야, 이게? 풍신이 없었어? 풍신 뭐냐고. <laughs> 뇌신밖에 없었나 보구나. 이게 없었다고?
아, 그, 아, 슬슬 나와라, 이제, 진짜. 이번에서 키타 나오고 끝내자. 키타! 키타! 아, 무지개 처음 한 번 나오고 한 번도 안 나왔어요. 말이 되냐? 말이 되냐고, 이 레벨 오 놈들아. 엄청 옛날에 나온 것 같은데? 음흠, 음흠. 이천십구 년 캐래. 아, 미치겠네. 너무 금색만 나오는 거 아니? 아니, 그래도 무지개가 나와줘야지. 더블 Z가 가차에 없나? 그건 아닐 거 아니야. 지금 더블 Z도 하나도 안 나왔어요. Z까지밖에 안 나왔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봐보자고? 있네. 바지가 있네, 바지. 얘도 있고. 아, 골프 특효를 Z랭크밖에 안 주면 어떡해. 그러면은 특효를 얻어도 그렇게 효율이 없잖아. 라인을 까셔야 될 것 같아요. 라인 메신저. 복귀 보상은 받았어요? 그렇구먼. 아, 사이트가 고장이 났어요? 친구 복귀? 제트제트도 안 나와. 마이키도 안 나오고. 아! 으아! 여기서 마이키나 바지 나왔다 라고 생각합니다. 마츠야 치후유가 나와도 좋아. 아, 근데 그냥 마이키가 나오면 좋겠는데. 나와라! 하, 일단은 없는 거. 바지... 바지다. 신난다. 안 신나! 마이키 달라고. 마이키 나오면은 가차 끝낼라 했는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마이키다. 아니, 마이키가 아니다. 바지다. 아, 마이키 나오면 끝낼라겠단 말이야. 근데 마이키가 너무 안 나와. 아, 신난다. 바지다. 왜냐면은, 바지가 특효가 너무 없어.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특효가 골프 특효랑 그 봉인강적 특효인데 둘 다 아니어가지고. 오히려 마치아가 봉인강적 특효가 있, 있는데. 아, 미치겠네? 왜 그, 금, 무지개가 안 나오냐? 지금 얼마나 했지? 거의 백 가차 정도 하지 않을까요? 아, 좋아하고 싶은데 백 가차가 넘었다. 넘었네. 내가 구만 중후반이었는데 백 가차가 사만 오천이잖아. 씨, 미친. 백 가차가 이미 넘었네. 너무 안 나온다. 좀 나와라. 마이키! 좋았어. 맥콜! 맥콜급 환영. 여기서 마이키 나오고 끝냅시다. 마이키! 아이, 미친놈! 드라켄! 드라켄, 내 이놈! 드라켄! 하지만 금색, 아니, 무지개가 또 나왔어요. 오, 무지개 세 개 미친 거 아니냐? 여기서 무조건 나오겠다. 그쵸? 무지개가 세 개인데 없겠어? 무지개가 세 개인데 없을 리가 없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미친 드라켄! 아니야, 아직 두 개 있어요. 꼭! 아니! 하하, 바지야. 아이, 돈, 돌아붙네? 돌아붙어. 한 세 번만 더 합시다. 세 번만 더 하고 끝냅시다. 아, 일단은 그럽시다. 너무 심해. 너무 심해. 아, 나의 맥콜 파워가 통하지 않다니. 그래도 골프 강적 특효 두 마리 얻었으니까. 뭘 또 돈 써야지. <laughs> 내가 이거 어떻게 모은 포인트인데. 내가 이거 어떻게 모은 포인트인데. 이렇게 삽시간에 거지가 될 순 없어. 트위치가 느려요, 오히려? 음, 희한하네. 아, 이렇게 날릴 순 없어. 내가 이 포인트 모으려고 얼마나 개고생을 했는데.
미춘스. 돈 한번 쓸까? 돈 한번 쓰자. 사백팔십 엔. 그래가지고 그냥 뭔가 눌러서 바로 오픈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바뀐 것 같아. 아, 방금 그 틈은 약간 무지개급 틈이었. 아이, 미친. 아까는 풍신 나오더니 씨, 이번엔 레신이 나오네. 하지만 백이십 엔 뽑기가 있습니다. 백이십 엔 뽑기. 코레 아니 코노요카테미스. 아, 아니 그 앞에 딱 그 쉬는, 아니 미친 풍신. 이번엔 새끼 풍신이 나오네요. 나 이제 가차 네 번밖에 못해요. 가차 네 번밖에 못해. 확률이 얼만데, 마이키. 영 점 육. 그러면은 한 백이십 번 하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두 번 하고 끝내자. 두 번 하고 안 나오면 마이키 특효, 아니 마이키 학업대 하겠습니다. 그리고 금색은 안 눌러 이제 씨. 안 눌러. 나오지도 않을 거면서 씨. 마지막 마지막. 아, 나 진짜 포인트 개거지 됐다. 포인트 개거지 됐어. 이제 나오지도 않아 도쿄 리벤저스 애들. 아, 몰라. 다 써 씨. 다 써. 다 쓰고 가자. 파산하라 파산해. 진짜 파산시키네. 몇 번 했는지도 기억을 못하겠다. 한 이백 번 넘게 했겠지? 왜냐면 구만 포인트가 넘게 있었으니까. 그러네요. 린너님이 어? 결국은 나오는구나.
아, 근데 너무 그게 크다. 손실이 커, 손실이 커. 너무 좋은데 손실이 크다. 암튼 해냄! 해냄! 아이콘도 얻었어. 사노만지로 아이콘. 더블 Z 코인에 있는 거 봐야 알 것 같아요. 뭐 뭐 들었지? 거의 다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내가 언젠가부터 트리플 Z가 나온 다음부터는 약간 더블 Z를 잘 안 모았던 것 같아. 홈즈 없어요. 홈즈. 운칙 그 홈즈. 부동명왕, 폭주 부동명왕 없어요. 이렇게 두 개 없는 듯. 두 개 없습니다. 없는 거 확정 아닐걸요? 있는, 중복도 나올걸요? 아니, 없는 거 한 마리 이상 뽑기? 그러면은 더블 Z 코인을 얻어야겠네요? 전 그럼 이만 사라지겠음. 그 더블 Z 코인은 두 개 얻어가지고 가챠 영상 올릴 때 같이 올리도록 할게요. 어? 아, 왜 성공이야? 실패로 하지. 선입금? <laughs> 그러면 성공해야 되잖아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결과는 올리도록 할게요.
幸運の予感でびす。
안녕. 안녕히 주무세요.